안 보태고. 이런 이 소금으로만 딱 간을 해보면 딱 뭐 지리탕은 완전 시원해 불어. 뭐 다른 거 들어갈 것도 없어. 뭐? 지느러미 있잖아요. 지느러미 이런 거 싹 가위로 딱 지느러미만 띄우면 돼요. 지느러미. 예. 이 정도면 되겠지. 자, 지리탕을 한번 끼줄게요. 예. 물이 끓어오르죠. 물이 끓어오르면 감성돔 아까 대급밥 정리해 놓은 거 집어넣으면 돼. 그러기 작다요. 이런, 뭐야, 이거. 아이고, 그릇을 바꿔야 되겠습니다. 저거, 아이고, 고기보다 많네, 양이. 어이, 잠깐, 잠깐. 어이, 고기보다 많네, 양이. 오, 예, 좀 큰 그릇으로 옮겼어요. 물을 좀 더 보충해야 되겠네. 자. 양이 많구나. 물이 많네. 자, 이래가지고 이제 푹 끓일 겁니다. 푹 끓이. 야, 뚜껑 닫고 좀 빨리 끓여야 되니까. 아차, 여기 뚜껑 닫기 전에 내가 간을 하네, 간. 간이 뭘로 하냐면, 이 천일염 있죠. 소금. 이걸로 다 간해. 양이 요 정도 많이 많으니까 천일염을 한 스푼 반 정도 넣을게요. 한 스푼 반. 일단 기본 간을, 밑간을 요리해야 돼. 네, 이거는 지리탕은 그냥 소금만 있으면 돼, 소금. 소금 한 숟갈 반 넣고, 그냥 그 양이 많아서 일단은 양이 많아서 한 숟갈 반 넣으신게. 이따 간 좀 보고 또 맞춥시다.
자, 이제 끓어오르죠. 끓어오르면 뚜껑 열고 위에 이 거품 불순물이 떠. 이거 딱 건져. 딱 떠줘요. 이렇게 딱 건져주고. 지금 다른 거 안 들어가고 일단 소금만 들어갔어요. 간은. 그러면서 살짝이 간을 한번 봐, 살짝이. 내가 좀 싱거워요, 아직. 왜냐면 지금 소금만, 천일염만 딱 넣어놨거든. 그러니까 이제 딱 좀 싱거워. 많이 넣었으면 짠데, 그냥 많이 넣었으면 짜면은 물 좀 보태면 돼요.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요. 자, 푹 끓여줍니다. 한 30분 이상 끓여야 이 막 우러 나오거든. 그래 다시 뚜껑 닫고 한 번 더 끓여. 뚜껑을 덮어놓고 센 불로 해보면 국물이 넘쳐버려요. 그러니까 중불보다 좀 약하게 해가지고, 그래가지고 폭 구워줘. 일정 시간 지나면은 다시 뚜껑 열고 이제 또 양념을 해주죠. 그때는 또 센 불. 그때는 또 센 불. 센 불. 자, 이제 어느 정도 여기서 한 10분만 더 구우면 팍 구워지겠네요. 다시 국물 간을 한번 봐볼게요. 아, 간간하네. 그럼 옆에 멸치 액젓 있죠. 멸치 액젓을 한 스푼 딱, 한 스푼 정도 엮는다 생각하고, 한 스푼 정도 엮는다 생각하고 딱 이어줘. 멸치 액젓을. 그러면, 그러고 나서 한번 간을 볼게요. 아, 간이 또 맛이 한 개를 더 뭐랄까 감칠맛이 딱 올라와. 여기 다 된 거 아니에요. 이거 이제 여기다가 이 마늘을 쪼순 거, 생강 쪼순 거, 뭐 대파, 양파, 땡초 3개 이래 딱 썰었어. 이걸 싹 집어요.
다 끓여주면은 이때 뭘 넣냐 그러면은 이제 맛소금 있잖아요. 맛소금을 살짝 이제 한 2분의 1티 정도 일단 넣고, 간을 한번 보는 거라 솔직히 또 이거 사람도 뭐 간을 보더만은 <clears throat> 자, 그래갖고 한번 먹어봐. 아, 딱 이제 딱 맛소금 딱 째까지 들어가 볼게로 맛이 이제 딱 맞아 떨어지고 뭐 거짓말 한 개도 안 못되고. 야, 이런 이 소금으로만 딱 간을 해보면 딱 뭐 지리탕은 완전 시원해 불어. 뭐 다른 거 들어갈 것도 없어. 뭐 다시마니 만나니 뭐 이제 또 좀 추가적으로 그렇게 해서 먹는 사람도 있는데, 우리 여기는 그런 거 들어가면 오히려 안 좋아. 맛을 그래 버려. 시원한 맛이 안 나와. 딱 이 소금으로만 딱 간해 보니까 기가 막히게요. 나오겠다. 딱, 예. 국물도 어느 정도 뽀얀 끼가 돌아오잖아요. 그러면 거의 이제 이거 다 끓었다는 거거든. 자, 다시 한번 맛볼까? 이제. 아이고 시원해라. 아이고 시원해라. 아이고 시원해라. 아이고 진짜 완전히 달아오르구만 달아오르. 응? 달다 달아 진짜 달다 달어 달다 달어. 지금 이 지리탕이 달다 진짜 달아. 아이고 달아. 아 진짜. 아 진짜다. 아 이거 지리탕 와 굿. 나는 진짜 너무 잘 끼린다. 알아줘. 나가 지리탕 잘 끼는 거는 소문났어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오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. 미안해요.